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은 지금 가입한 실손의료비 보험이 앞으로도 지금과 같은 조건으로 유지될 거라 믿고 계셨나요? 최근 몇 달간 이 보험업계와 언론에서 정말 시끄러웠던 이슈가 하나 있었죠. 바로 이천이십육 년 출시 예정인 오 세대 실손의료비 보험 개정안 때문인데요. 보험료를 낮춘다, 비급여 항목을 줄인다, 기존 가입자도 강제로 바꾼다, 말이 너무 많아서 뭐가 진짜인지 헷갈리셨을 거예요. 그런데 드디어 그 최종안이 발표됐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초기에 논란이 되었던 내용과 꽤 달라진 부분도 있고요. 모르고 있으면 손해보는 정보들이 조용히 숨어 있습니다. 특히 일 세대, 이 세대 가입자분들께는 선택지가 생긴 만큼 이번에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커다란 차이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무턱대고 전환하면 오히려 손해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기존 실손보험과의 차이점부터 실제로 어떤 분들이 바꾸는 게 유리한지, 그리고 반드시 알아야 할 보장의 변화 포인트까지 딱 필요한 핵심만 쉽게 풀어서 정리해 드릴게요. 이 보험에 대해 잘 모르셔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오늘 영상 하나만 끝까지 보시면 앞으로 내 보험을 어떻게 가져가야 할지 선택의 기준이 명확해지실 거예요. 영상 시작 전에 앞으로도 꼭 필요한 보험 정보 놓치지 않으시도록 좋아요와 구독 버튼 미리 꾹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의 보험 전략을 바꿔줄 오 세대 실손보험 최종안 이야기 시작해보겠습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금융감독원에서는 이번에 발표한 오 세대 실손의료보험 개편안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낮은 보험료로 정말 필요한 순간에 제대로 도움이 되는 보험 상품으로 재탄생합니다. 그만큼 이번 실손보험은 급여 의료비와 중증질환 치료비 중심으로 보장을 개편했다고 하는데요. 무엇보다 보험료는 기존 대비 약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인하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부분이죠. 바로 재가입 주기가 없는 초기 가입자분들, 그러니까 일, 이 세대 가입자분들에 대해서는 희망하시는 경우에 한해서만 일정 기준 보상을 받고 기존 계약을 해지한 뒤에 신규 실손보험으로 전환이 가능해진다고 해요. 자, 그럼 이제부터 중요한 내용들만 쏙쏙 골라서 조금 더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나라 실손의료보험은 전국민 약 사천만 명이 가입해 있을 정도인데요. 그래서 제이의 국민건강보험이라고도 불리고 있어요. 왜 이런 이름이 붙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건강보험에서 보장하지 않는 이 비급여 의료비까지 실손보험에서 커버를 해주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 실손보험의 낮은 자기부담금 구조 때문에 불필요한 의료 서비스가 남용되기도 하고, 그에 따라서 보험료는 계속 오르고 결국 국민들의 부담이 너무 커졌다는 지적이 계속 나왔어요. 실제로 요즘 보험료가 너무 올라서 해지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잖아요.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동안 일 세대부터 사 세대까지 이 실손보험 제도가 계속해서 개선되어 왔지만 비급여 항목을 제대로 관리할 수 있는 장치가 부족했고요. 오히려 불필요한 비급여 진료는 더 늘어나고 의료 인력도 비급여 진료가 많은 과로 몰리는 현상이 생기게 된 거죠.
이제 실손보험의 문제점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비급여 진료비의 급증이에요. 이천십칠 년에 약 사 점 팔조 원 수준이던 비급여 진료비가 이천이십삼 년엔 무려 팔 점 이조 원, 약 칠십 퍼센트 정도가 늘어났습니다. 두 번째는 앞서 말씀드렸던 의료인력 쏠림 현상인데요. 비급여 진료에 대한 보상이 높다 보니까 의사들이 필수 진료과보다는 비급여가 많은 과를 더 선호하게 되는 현상이 심화되고 있어요. 세 번째는 건강보험 정책 효과의 저해입니다. 건강보험에서는 의료남용을 막기 위해 본인부담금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데 실손보험이 이 본인부담금까지 보장을 해주니까 결국 정책의 실효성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보험료의 형평성 문제도 심각합니다. 실손보험 가입자의 약 육십오 퍼센트는 보험금 청구도 거의 하지 않고 보험료만 내고 있는 반면에 약 구 퍼센트의 가입자들이 전체 보험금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수령하고 있거든요. 여기서 더 큰 문제는 이 보험료 인상이 모든 가입자에게 똑같이 적용이 된다는 거예요. 병원 한 번을 안 갔는데 보험료는 두 배, 세 배 오르면 놀라시는 게 당연하죠. 이런 여러 가지 구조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번에 오 세대 실손보험 개편이 본격적으로 추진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부터는 신규 가입자 및 재가입 대상자분들 특히 집중해 주셔야 해요. 먼저 급여 의료비부터 볼게요. 급여는 입원과 통원으로 나뉘는데 입원을 할 경우에는 기존 사 세대와 동일하게 자기부담률 이십 퍼센트가 적용이 됩니다. 통원 진료의 경우에는 조금 복잡해졌어요. 건강보험 본인 부담률, 실손보험 자기부담률, 그리고 병원급에 따라서 공제금액 일, 이만 원 중에 가장 큰 금액이 공제된 후에 보상이 지급이 됩니다. 즉, 상황에 따라서는 돌려받는 금액이 더 적어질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아진 점도 있습니다. 바로 기존 실손의료보험에서는 보장이 어려웠던 임신 출산 관련 급여 의료비가 포함이 되었다는 점이에요. 이렇게 보장이 확대되어서 새롭게 추가되는 건 정말 반가운 변화입니다. 다음은 실손보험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비급여 의료비예요. 이번 오 세대 실손에서는 중증 비급여와 비중증 비급여를 구분해서 보장 범위와 자기부담률을 다르게 적용하는데요. 먼저 중증 비급여, 예를 들어서 암이나 뇌, 심장 같은 중증질환 치료비는 기존 사 세대 수준의 보장을 그대로 유지하고요. 추가로 상급종합병원 또는 종합병원에 입원했을 때는 연간 자기부담금 오백만 원 한도가 새롭게 생깁니다. 이건 중증 치료에 있어서 정말 큰 부담을 줄여줄 수 있는 중요한 안전장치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기존 사 세대 실손의료보험에서는 이런 한도가 없어서 비급여 진료비가 수천만 원이 나오면 전부 본인이 감당해야 되거든요. 이 부분은 분명히 개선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럼 이제 비중증 비급여를 볼게요. 사실 이 부분이 가장 민감하고 실손보험 구조를 흔들었던 주범이라고 할 수 있죠. 오 세대 실손의료보험에서는 이 비중증 항목에 대해서 보장 한도는 줄이고 자기 부담률은 높이고 최소 공제금액도 높이는 방향으로 확실하게 조정이 되었습니다.
현재 사 세대 실손보험과 비중증 특약 기준을 비교해보면 연간 한도는 오천만 원에서 천만 원으로 축소가 되고 자기 부담률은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올라가고 통원 역시 삼십 퍼센트 혹은 삼만 원 기준에서 오십 퍼센트 혹은 오만 원 기준으로 최소 공제금액이 증가되어서 제가 생각했을 때 사실상 보상받기가 어려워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그럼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일, 이 세대 실손보험 가입자분들 이 전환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게요. 병원은 잘 안 가는데 보험료는 매달 부담스럽고 이런 분들 중에 혹시 현행하는 실비로 전환을 희망하신다면 보험사가 금융당국이 제시한 기준에 따라서 일정 보상을 해드리고 기존 계약은 해지한 뒤에 무심사로 오 세대 실손으로 전환할 수 있도록 하는 계약 재매입 제도가 도입됩니다. 병력이 있으셔도 전환 못할까봐 라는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이 계약 재매입의 세부 시행 방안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발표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그때 다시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도 놓치지 않도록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마지막으로 이번 오 세대 실손보험은 단순히 상품만 바꾸는 것이 아니라 이 비급여 분쟁조정 기준까지 함께 정비될 예정인데요. 금융감독원은 보험금 지급 분쟁이 자주 발생하는 이 주요 비급여 항목들에 대해서 치료 목적 여부를 명확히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을 마련하고, 이 기준은 새로운 오 세대 실손보험뿐만 아니라 기존 일 세대에서 사 세대 실손보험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의료 현실과 시장 상황에 따라서 이 비급여 항목 기준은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될 예정이라고 해요. 오늘은 이렇게 오 세대 실손의료보험 최종안에 대한 보도자료를 하나하나 꼼꼼하게 뜯어봤는데요. 영상을 보시면서 이런 생각을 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아무래도 보장 내용이 축소된다면 그냥 기존 일 세대 실손보험을 계속 유지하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런데 여기서 꼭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실손보험은 갱신형이라는 점이에요. 즉, 나이가 들수록 보험료는 계속 오르게 되고 결국은 그 부담이 점점 더 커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 잊지 마셔야 합니다. 실제로 A 회사의 예시를 보면 사십 세 남성 기준 삼 년 갱신형 구실손보험을 유지할 경우에 월 보험료가 약 삼만 팔천이백삼십칠 원이었는데요. 이 보험이 육십 세가 되면서 약 이십오만 칠천 원, 칠십 세에는 무려 육십육만 칠천 원까지 인상될 수 있다는 데이터를 볼 수 있습니다. 즉, 처음에는 충분히 감당할 수 있었던 보험료가 은퇴 이후에는 큰 부담으로 돌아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단순히 보장만 보고 무조건 유지하자 보다는 미래의 보험료 부담까지 꼭 함께 고려하셔야 정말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현실은 분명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의료비는 늘어나고 소득은 줄어드는 구조. 그런데 실손의료보험은 매년마다 혹은 몇 년마다 갱신이 되면서 보험료가 계속적으로 인상되고 있죠. 과연 이대로 계속 유지할 수 있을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많은 분들이 그 부담을 감당하지 못하고 중간에 해지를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결과 정작 의료비가 정말 필요한 시기에는 아무 보장도 없는 그런 상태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현재 보험료가 부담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이 바로 내 보험의 구조를 재설계해야 할 시기입니다. 현재보다 낮은 보험료로 실손보험을 유지하면서 그 절감된 비용으로 질병보장과 이 실손의료보험의 공백을 메워줄 수 있는 종합건강보험을 함께 준비해 두셔야 합니다. 최근에는 건강 상태가 양호한 분들 뿐만 아니라 과거에 병력이 있는 분들에게도 보험료를 할인해주는 상품이 있어요. 지금은 좋은 조건으로 준비할 수 있는 기회가 열려있는 시점입니다. 그런데 이 기회가 영원하지는 않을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서 나이도 들어가고 몸에 이상 신호도 생기고, 그러면 이 보험 가입 조건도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젊고 가장 유리한 조건이라는 거 절대 잊지 마세요. 오늘 영상의 핵심은 단 하나예요. 보험은 가장 필요할 때가 아니라 준비할 수 있을 때 들어야 한다는 거. 아직 내 보험 상황이 맞는 방향이 헷갈리신다면 어떤 걱정도 하지 마시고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일 대일 맞춤 상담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여러분의 상황과 건강 상태, 보험 이력까지 모두 고려해서 가장 현명한 대안을 함께 설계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험을 어떻게 가져가야 할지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정확한 기준과 전략, 전문가의 시선이 필요할 때는 편하신 방법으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에게 더 도움되는 보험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